여유로운 토요일 오전입니다. 큰아이는 지금 운동을 나갔고 둘째 아이는 운동에서 워터파크를 갔습니다. 남편도 축구를 하러 갔고 그래서 저는 막내와 단둘이 있어요. 지금 우리 막내는 잠깐 깨서 저한테 안겨있다가 이렇게 의자에 혼자 엎드려서 자고 있어요. 식탁입니다. <laughs> 우리 큰아이, 작은아이 오늘 제가 만든 감자국에 밥을 말아서 주고 수박을 주고 영양제까지 잘 챙겨서 보냈고요. 오늘 큰아이, 아니 저기 둘째 아이 제가 항상 아침에 이제 운동하는 애들이라 이제 쭈까쭈까 하면서 이제 성장판 자극되게 이렇게 만져주고 코도 오똑해지라고 이제 머리부터 다 얼굴을 해주거든요. 근데 제가 오똑이 코를 해준다고 하다가 코피가 났어요. <laughs> 그래서 아침부터 코피가 나가지고 원래 좀 잘 코피가 나는 편인데 그래서 휴지로 막고 좀 지혈을 해주는데 시간이 좀 많이 오버가 됐어요. 그래서 지금 급하게 밥을 먹고 급하게 데려다주고 그리고 이렇게 집에 왔었답니다. 지금 저는 원래 매일매일 정말 확언을 썼었는데 요즘에 제가 조금 소홀해져서 다시 시작하는 확언이에요. 어제 그제부터 제가 확언을 이렇게 쓰기 시작해서 지금 살짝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합니다. 저는 날짜, 데드라인 쫙 쓰고 가면 갈수록 늘어나요. 근데 또 신기한 거는 데드라인 다 왔을 때 달성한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적으면 이루어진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거를 굉장히 열심히 쓰고 의식을 하고 있거든요. 다 이거는 이제 켈리 최님하고 하와이대저택에서 다 영감을 받은 거고, 그래서 제가 이룬 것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너가 그냥 노력해서 이룬 거지 뭐 여기 썼다고 이루어진 거겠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매일매일 쓰다 보면 그것을 매일매일 생각하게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제가 안 하려고 하다가 실천을 또 하게 돼요. 매일매일 아침마다 이제 생각을 하니까 그거에 대해서 할 게 뭐가 있나 생각을 하게 되고 그쪽으로 자꾸 가게 되고 뭔가 끌어당김이 되고 주파수가 그쪽으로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선은 이제 전원주택을 저희가 빨리 가게 된 것도 제가 이렇게 확언 노트에다 쓴 것도 있고, 그리고 몸무게도 제가 이제 제 생일 7월 7일에 4kg 빼서 54kg까지 된다고 그걸 제가 올해 1월 1일에 적었었거든요. 근데 진짜 제 생일 전까지만 해도 55.2였는데 제 생일에 54.8이 나왔어요. 그래서 와, 이건 진짜 대박 신기하다. 그래서 그때부터 제가 생일 이후부터 다시 진짜로 제대로 매일매일 지금 쓰고 있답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두 달간 2kg를 더 빼고 이제 근육질 몸매를 만드는 게 제 목표고요. 그리고 또 새로운 목표는 이제 저때 새로운 목표는 제가 또 이제 영어 공부하는 걸 좋아해서 두 달간 프리토킹 어려워 보이죠? 한번 진짜 도전해보고 싶어요. 이제 그거를 지금 학원을 지금 쓰고 있고, 그래서 열심히 원하는 것을 쓰고 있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막내가 계속 아직은 자고 있어서 이렇게 저만의 시간을 보내고 있답니다. 책 읽고 그런 다음에 집안일을 좀 하고 이제 그래야 되겠죠. 어제 밤에 이제 둘째 축구 경기가 끝나고 집에 오면서 닭발이랑 이것저것 야식을 잔뜩 샀어요. 지금 다이어트 중인데 제가 이 야식 먹고 다시 도로 막 1, 2kg 찌면 어떡하지 했는데 지금 이렇게 다이어트 한 지 두 달이 넘었는데 이제 이렇게 먹었다고 한 번 먹었다고 다시 확 올라가지 않더라고요, 다행히. 그래서 아침에는 어제 밤에 늦게까지 9시, 10시까지 먹었기 때문에 아침은 아주 간단하게, 원래 항상 그래요. 아침에는 선식으로 야채나 과일 같은 걸로 간단하게 먹고, 이제 점심 남편이랑 먹고 저녁을 좀 빨리 먹고 공복 기간을 길게 유지하는 거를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렇게 해야지 살이 점점 빠지는 것 같아요. 현재 지금 그렇게 해서 몸무게가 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잘 유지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일정도 되게 바빠요. 지금만 사실 막내가 자고 있어서 조금 여유로운 거지, 이따가 친정 부모님하고 저녁 식사 약속 있고, 그거 끝나면 또 둘째 픽업해서 축구 경기 또 데려다 줘야 되고, 그러면 한 또 8, 9시에 끝나거든요. 집에 오고 내일 또 경기 있고. 근데 사실 4학년 경기라서 우리 둘째가 이제 3학년이라서 뛸지 안 뛸지는 확실하지는 않아요. 그래도 이제 감독님이 와서 보는 것도 다 경험이고 그렇다 해서 이제 다들 가서 보거든요. 3학년 친구들도. 그래서 보면서 4학년 형아들 경기 어떻게 뛰는지 보고 저희도 응원하고 엄청 재밌더라고요. 아무튼 그래서 오늘 이렇게 이제 막내 깨면은 또 밥 먹여서 준비시켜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밖에 날씨가 바람이 살랑살랑 부는 게 되게 좋아요. 햇빛은 찌지만. 아이고, 아이고, 땀이 많이 났네. 제가 방에다가 잘 눕혀놓도록 하겠습니다. 늦게 잤어요. 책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계속 책, 책 이러면서 제가 늦게까지 읽어주고 그러다가 잠이 들었네요. 네. 오늘도 혹시 끝까지 제 이야기를 들어주신 분이 있다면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